네, 안녕하세요. 맨날 영어의 소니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형식이 답답해서 오셨다면 정말 잘하신 겁니다. 오형식 배울 때마다 자꾸 조금씩 조금 그래요. 어, 배워도 배워도 뭔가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를 것 같고, 선생님한테 막 오형식 막 배웠는데, 막 학원에서도 배우고 학교에서도 배웠는데 막상 문장을 보면 오형식인 걸 알 때도 있고 모를 때도 있고, 그리고 또 오형식 공부하다 갑자기 사역동사, 지각동사에 막 가목적어 이것저것 나오기 시작하면 막 오형식에 대한 뭔가 그 뭐랄까 그 첫인상이 점점 바뀌기 <laughs> 시작해. 그래서 선생님이랑 오늘 오형식에 대한 모든 부분을 다 정리해 볼 거니까 자, 눈 똑바로 뜨고 그리고 귀 활짝 열고 잘 들으시고요. 오늘 이후에는 진짜 오형식 보면 너무 반가워하시길 바랍니다. 자, 볼게요. 우선 문장 요소는 어, 이러, 어떻게 돼요? 구성 요소가 주어, 그리고 술어, 뭐 동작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반으로 뚝 자르십시다. 어, 네, 잘하셨어요. 자, 주어는 동사랑 요렇게 둘이 관련이 있어요. 주어는 동작을 한다. 요렇게. 그러면 이 목적어를 꾸며주는 건 누구냐면요. 목적어 내가 보충해줄게 라고 나온 요 목적격 보어 있죠, 보어. 어, 내가 목적어 보충해줄게 하고 나온 요 친구요. 요렇게 보충을 해주는 겁니다. 엄연히 얘기하면 요렇게 둘이 한 쌍이고요. 그리고 요렇게 둘이 한 쌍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바로 예문을 가볼게요. 나는 부른다. 나의 고양이를 키티라고 부른다. 아, 요런 문장이 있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서 나는 부른다. 내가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고양이를 키티라고 부른다 라고 해서 고양이가 누구인지 부연 설명을 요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키티랑 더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나의 고양이가 키티랑 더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요렇게 두 개, 두 개, 요렇게 짝인 거 이제 보이시죠? 그럼 바로 가보는 거예요. 나는 부른다. 어떻게 해요? I call. 누구를 뭐라고 부르냐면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My cat. 나의 고양이를 키티라고 부른다. 요렇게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 나온 거 증명됐나요? 이 자리에 뭐가 나오는지 하나씩 한번 살펴보자고요. 그래서 명사가 나올 수가 있구나. 이럴 경우에는요. 동작이, 동사가 call. 또 뭐예요? 뭐 선생님이 다는 안 써주고 그냥 친구들 무조건 알아야 되는 그런 동사까지만 써줄게요. name도 있고 그리고 consider 뭐 요 정도 괜찮나요? 네. 뭐 요렇게 나오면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한다고 동사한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괜찮죠? 자, 그럼 두 번째 거 바로 볼게요. 자, 두 번째 예시는요. 형용사 한번 가볼까요? 나는 생각한다. 그녀가 똑똑하다고. 요렇게 쓸 때 어떻게 해요? 나는 생각한다. 요렇게 한 덩어리 됐고요. 그녀는 똑똑하다 라고 해서 똑똑한이라는 그녀가 똑똑한 거니까 그녀를 부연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에 뭐가 나와요? 그렇지. 형용사가 나오죠? 형용사. 이렇게 형용사가 나오는 동사들 뭐가 있나? 자, 우선 예시 먼저 선생님이 들어줄게요. 나는 생각한다. 선생님 일부러 found 쓸 거예요. 나는 알아냈다. 생각한다. 이 문장. 그리고 또 그녀가 똑똑하다고. 자, 이게 오형식이에요. 어때요? 이것도 반으로 뚝 잘라봤을 때 나는 생각하는 사람이고 그래도 요렇게 두 개가 한 쌍. 그리고 또 그녀가 똑똑한 거니까 요렇게 한 쌍인 겁니다. 이거를 그냥 한 문장에 다 녹아내린 게 오형식이에요. 어, 너무 할만하죠. 어. 그래서 어떻게요? 나는 생각한다 한번 써보는 거죠. I think 또는 I found로 가기로 했죠. I found. 나는 알아냈다. 그럼 그녀가 라고 했다고 여기다가 주어 쓰시면 큰일 납니다. 누구 자리예요? 목적어 자리니까 못 쓸 거예요. She의 목적격 뭐예요? Her. 그렇죠. I found her. 그 다음에 똑똑한이라고 했을 때 smart 요렇게. 어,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I found her smart. 나는 그녀가 똑똑하다는 걸 알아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올 때는 어떤 동사들이 나오나 한번 정리해 볼까요? 방금 선생님이 쓴 것처럼 동사가 find, 뭐 생각한다 괜찮죠? think, 그리고 어떠어떠한 상태를 유지한다 라고 해서 keep, 그리고 또 consider, 뭐 요 정도요. 괜찮아요? 어, 그리고 make도 괜찮아요. make도 위아래 다 들어간다요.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됐죠? 예를 들면 여기 make 어떻게 들어가요? 자, 선생님 비티에스 좋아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나는 어, 뭐 빅히트 한번 해볼까요? 빅히트는 만들었다. The boys, 그 멤버들을 big star, 스타로 만들었다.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랬을 때 이거 진짜 별 아닌 거 알죠? 그래서 빅히트는 만들었어요. 그럼 누가 스타인 거예요? 빅히트가 스타가 아니라 비티에스가 스타인 거잖아요. 그 남자 아이들을 스타로 만들었다. 이렇게. 괜찮죠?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근데 요렇게 목적어, 요렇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이, 그럼 여기다가 비티에스로 만들었다. 이렇게 써도 돼요. 명사 들어가도 괜찮죠? 어, 그리고 또, 또 하나 어때요? 이거 그대로 이어가자고요. 빅히트는 뭐 지금은 하이브지만 이때는 빅히트였으니까 빅히트는 만들었다. 비티에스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유명하게 만들었다. 뭐 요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됐어요? 아예 호불호 많이 갈리는 비, 빅히트를 어떡하지? 지울게요. 자, 그래도 아이 뭐 이때만 해도 괜찮았잖아요. 그래서 빅히트는 만들었다. 비티에스를 유명하게. 그래서 여기에 famous라는 형용사 있죠. 어, 그래서 형용사가 나오는 그런 동사로 make도 역시 가능합니다. 됐어요? 그럼 요렇게 형용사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지금까지 명사 나왔죠. 그리고 형용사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엄연히 한 문장 안에 들어가는 그런 모양입니다. 두 문장 아니에요. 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요렇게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명사, 형용사, 그럼 부사는 들어올 수 있을까요? 이 자리에 부사 못 들어와요. 그래서 학교 시험에서 부사가 나오는 경우가 진짜 많이 나오는데 이 자리에는 부사가 절대 안 돼요. 그래서 부사는 못 나오고 형용사까지는 나올 수가 있다라고 공부해 놓으시고, 그리고 또 세 번째, 동사 원형 나오는 경우 한번 볼까요? 아, 이거는 중요하니까 좀 이렇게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경우 한번 볼게요. 이때부터 이제 학교 시험에서 뭘 알려주냐? 자, 여기 있는 동작이 뭐일 때요? 사역동사일 때. 뭐 있어요? 사역동사 친구들 아는 거? make. 어, make 또 나왔네요? let, have. 그렇죠. 요렇게 사역동사가 나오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이 둘 사이가 능동이면 동사 원형 나옵니다. 자, 그래서 바로 한번 해볼게요. 나는 시켰다.
누가 뭐 하도록 시킬 거냐면요. 내 개가 장난감을 가져오도록, 이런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선생님, 이게 오형식 문장인지 어떻게 알아요? 자, 우선 첫 번째, 시켰다라는 사역의 의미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항상 오형식은요, 주체가 한 개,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여기 두 개 나왔나요? 나왔죠. 어디 있어요? 나는 해서 주체 하나, 내 개가 라고 해서 주체 하나, 이렇게 꼭 두 개가 나왔어요. 이럴 경우는 오형식으로 쓰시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시작. 나는 시켰다. 내 개가, 그 다음에 여기 개가 장난감을 가져오는 거지 가져와 지는 거 아니죠? 장난감 입장에서야 가져와 지는 거지. 내 개는 가져오는 능동의 입장이기 때문에 여기 목적격 보어 있죠? 여기 이 자리. 자, 앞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사역동사가 동작에 나왔으면 목적격 보어 자리는 이 둘의 관계가 능동인가 한번 따져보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능동이면 원형을 써주면 돼요. My dog bring his toy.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렇게 동사 원형이 나와줘야 된다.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동사 원형 나오는 게 make, let, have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근데 친구들 공부하다 보면 준사역 동사라고 또 들어본 적 있지 않아요? 어, 시키거나 만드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그래서 사역동사에 준하는데 그 대신 요 자리에 동사 원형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런 것들 뭐 있죠? 자, 이거는 이제 여분으로 외워놓으시는 거예요. 자, 준사역 동사 같은 경우는 to부정사가 나오거나 아니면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어떤 게 있냐? get이랑 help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저 to부정사 나오는 건 선생님이 따로 그 이번에 정말 중요한 부분으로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이 따로 좀 분리를 해놓고 준사역 동사만 간단히 알려주고 넘어가 볼게요. 준사역 동사는요, get 그리고 help 이렇게 돼요. 자, get도 어떻게 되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있을 때 요 자리에 만약에 요 자리에 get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요 둘이 능동이면 to부정사가 나와요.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는 예를 들면 나는 시킨다. My brother, 내 동생이 뭐 하도록 시킬 거냐면 여기 to부정사 자리에다가 뭐 쓰냐. 나는 시켰다. 나는 시킨다. 내 동생이 to read books. 책을 읽도록 시킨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get이라는 시키다라는 동사가 나오면 그러면 요 뒤에는 사역동사처럼 해석됨에도 불구하고 get일 경우에는 to부정사를 쓰시면 됩니다. I get my brother to read books. 나는 내 동생이 책을 읽도록 한다. 요렇게 돼요. 자, 그럼 만약에 여기 있는 get을요, help로 한번 바꿔볼게요. help로 바뀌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는 help, 돕는다. 내 동생이 책을 읽도록 돕는다라고 똑같이 써볼 거예요. My brother. 그 자리엔요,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 있잖아요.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내 동생이 책을 읽도록 도와주는 거니까 능동관계죠. 그러니까 여기에 동사 원형에 read가 들어오던가 아니면 앞에 to가 들어와서 to read가 들어오던가 이렇게 두 개 중 한 개 써주시면 됩니다. I help my brother to read books. 이렇게 되겠죠. 자, 요렇게 해서 준사역 동사까지 있고요. 선생님이 자꾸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사이가 능동이면 이라고 조건을 붙여요. 이렇게 내 동생이 읽는 거니까 to부정사. 여기도 내 동생이 읽는 거니까 to부정사 또는 원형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이 둘의 사이가 수동이잖아요. 그럴 경우는 피피를 다 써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오형식 공부하고 나서 응용편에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사 원형 나오는 거 일 차적으로 짚었고요. 뭐 있었죠? 동사가 사역동사일 때. 그죠? 예를 들면 make, let, have 이렇게. 자, 그리고 지각동사일 때도 역시 같습니다. 지각동사 뭐 있죠? watch, hear, 뭐 see 이런 지각동사일 경우에도 역시 동사 원형이 나오거나 아니면 ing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는요, ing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꼭 알아놓으세요. 여기서 기본적인 부분만 공부하고 나서 그 오형식 그 응용편으로 가면요, 우리 피피 나오는 것까지 조금 더 공부해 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to부정사. 아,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온다. 요렇게 to부정사를 한번 볼게요. 이 두 개는 무난하게 공부할 수 있는 거고, 이 두 개는요, 어떻게? 우리가 의식을 가지고 공부를 반드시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요 자리 명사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형용사 나올 수 있고 부사는 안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동사 원형 나올 수 있고 언제? 사역동사일 때, 지각동사일 때 나올 수 있고 그 다음 to부정사일 때는 어떤 동작들이 나오냐? 친구들 이거 제발 외워주세요. 자, 가볼게요. Tell. 외워 지금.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이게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건요. 기본적으로 친구들이 다 안다는 전제로 모의고사에서도 나오고 학교 교과서에서도 정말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외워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고등용으로 가보면요. 우선 중등용부터 뭐 그런 건 따로 없지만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많이 봤던 거 tell 그리고 A 삼형제 있죠? ask, advise, allow 이런 것들 있고 그리고 또 expect 있죠? expect. 읍? 음, 아까운 분필이 깨졌어요. 그럼 어떡해. 파란색으로 써볼게요. expect 그리고 또 어, advise 했고 want도 있고요. 그리고 encourage도 있고 그리고 force 목적어 to부정사도 있고 뭐 lead도 있고 정말 많잖아요. persuade, teach 뭐 이런 것들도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정말 학교마다 알려주는 그런 동사의 범위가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는 꼭 공부를 해주셔야 돼요. 그럼 예문 하나 바로 한번 가볼게요. 어, 뭐로 가볼 거냐면 어, enable도 진짜 많이 나온다. enable. 우리 enable 예시로 한번 가볼게요. enable. 네, 요렇게 놓고 그리고 한번 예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로 갈 거냐? 이 새로운 프로그램은 선생님이 이걸 한국어로 써줄 테니까 친구들도 한번 멈춤 해놓고 내가 이 문장 쓸 수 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이 프로그램은 어르신들이 대학교 학위를 취득하는 걸 가능하게 만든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가능하게 만든다. 이렇게 해서 주어 동사 나왔죠. 그 다음에 어르신들이 라고 했으니까 어르신들이 그 다음에 대학교 학위를 따도록. 자, 그럼 여기서 막 이렇게 영작을 하시면 안 되고 바로 자, 이 프로그램이 가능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 술어 이렇게 나왔죠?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어르신들이 학위를 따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어지겠다라고까지 한국어에다가 표시를 하는 거예요. 학교 시험이나 그 교과서 문제 풀 때요. 요렇게 선생님이 써준 것처럼 예쁘게 이 프로그램은 가능하게 만든다. 이렇게 막 직독직해로 안 나오거든요. 예쁘게 문장으로 나와요. 그럼 그럴 경우에는 친구들이 요렇게 연습을 많이 해보면 그 한국어로 쫙 써있는 문장에서 이 프로그램은 맨 뒤로 가서 뭐 가능하게 만든다. 누가 뭐 하도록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공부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더 deep하게 공부할 때는요. 저 이렇게 안 써줄 테니까 지금은 한번 연습 삼아서 한번 써보세요. 멈춰보고 준비. 시작. 네, 됐죠? 자, 그럼 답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this program 여기까지 주어 됐죠? 가능하게 만든다. Enable 삼 인칭 단수니까 S 써주시고 어르신들이 자, 그러면 요렇게 동사 자리에 enable이 나왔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나와야 돼요? to부정사 나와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to부정사 반드시 나오게 해주세요. To get a college degree. 어, 이거 잘리나요? To get a college degree. 이렇게 써준 다음에 바로 답을 목적어, 목적격 보어 여기까지 썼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답지에다가 옮겨 적는 걸로. 어때요? 이렇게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나오는 것까지 선생님이랑 한번 공부를 해봤어요. 자, 근데 이 부분은요, 선생님이 오늘 다룬 부분은 만약에 이 강의를 보는 친구가 중학생이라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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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는 거고, 고등학생이라면 기본적으로 에이포 용지에다가 그냥 내가 설명하는 것처럼 하나부터 끝까지 쭉 써보는 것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선 기본편 오형식 끝났고요. 그리고 이후 강의에서는 실력편에서는 선생님이 이제 능동 관계가 아니라 수동 관계일 때도 한번 써볼 거고, 구체적인 문장들을 가지고 와서 조금 더 deep하게 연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이고요. 그리고 질문 있는 친구들은 우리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